안녕하세요, 현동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냥코 대전쟁입니다. 냥코 대전쟁에서 모나코를 한번 깨보겠습니다. 모나코는 별로 강하진 않던데 일단은 한번 가보죠. 이 보통 고양이도 만렙이라 가지고 이 녀석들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잡아주고요. 아, 지금 좋습니다.
지금 제가 못 해서 지금 뭐 하고 있었거든.
아주 좋습니다. 이거 하나를 보내주면 이제 끝날 것 같은데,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보내주죠. 이거 하나로 이제 받아라.
아,
이제 쟤는 어 그냥 이 친구 롱다리를 보내주면 끝나는데 약간 귀찮겠네요.
오, 그 못 따라오는데? 오, 느낌 있네.
괜찮습니다.
못 따라오는데.
일단은 저 하마도 별거 없습니다.
따라오면은 저분이 나한테 전화가
밀쳐버리기 좋습니다.
뭐든지 하려고 열심히 그 다음에 그 결과는 기가 막혀요.
때리고 때리고, 아이고, 롱다리 한번 보내주죠. 이 친구와 함께 보내줍시다.
어, 내가
갑시다. 잔챙이들은 이런 얘가 없애줘야 될 것 같은데.
없으면 여보 이쪽에 너무 틈이지.
롱다리 킥! 좋습니다. 하이킥! 좋습니다. 이제 오딘을 보낼 기회가 왔습니다. 하이킥! 롱다리가 정말 강력합니다. 받아라! 하이킥!
그냥 다 쓴 거야. 저기다 내가 마지막으로 다 해놨거든.
하이킥! 하이킥! 좋습니다. 롱다리 강력합니다. 롱다리 일 인분 추가요. 롱다리, 자, 두 마리 롱다리 갑시다. 역시 별거 없습니다. 이제 레벨업을 시작하고 갑시다. 이제 이 여기서 이제 또 끝날 리가 없어요. 여기서 끝나면 너무 싱겁죠. 무엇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무엇이 무엇이 분명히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때린다면 나올 텐데 아직 안 나왔네요. 지금쯤 나왔을 텐데 안 나오네요. 거신고양이 아까 아까 전에 신캐릭에서 얻었습니다. 어? 이대로 끝나면 재미가 없는데? 설마 이대로 끝나진 않겠죠? 설마 이대로 끝나나요? 이대로 끝나면 너무 재미없는데? 이 오딘도 못 꺼내보고. 아, 뭡니까 이게 이대로 끝나네요. 정말 싱겁게 끝났습니다. 주먹으로 때리고. 아, 역시 이대로 끝날 리가 없는데? 저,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쟤네들도. 어... 끝난 것 같은데? 음, 별거 없는데. <laughs> 자, 끝났습니다. 어쨌든. 자, 어쩌고 저쩌고 끝났습니다. 자, 클리어했고요.
자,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스페인이네요. 자, 지금 너무 싱겁게 끝내가지고 재미가 없었는데, 아, 너무 싱겁게 끝나서 재미가 없었습니다. 자, 어쨌든 저희가 한, 여기 모시다 모시 보시는 모나코 클리어 했습니다. 자, 그럼 이 클리어한 걸로 여러분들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빠이빠이.